하루하루가 버겁게 느껴지는 날이 있다. 해야 할 일은 쌓여 있고 사람과의 관계는 복잡하고 마음 한구석엔 말로 다 하지 못할 무게가 눌려 있다. 그런 날이면 괜히 짜증이 나고 별일 아닌 일에도 눈물이 맺힌다. 그게 바로 스트레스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저마다의 스트레스를 짊어지고 산다. 스트레스는 어느 날 갑자기 우리 곁에 온 것이 아니다. 무심코 넘긴 말 한마디, 억지로 참아온 감정, 고단한 일상 속에서 무시해온 피로가 차곡차곡 쌓여 어느 순간 갑자기 폭발하듯 나타나는 것이 스트레스다. 문제는 그 존재를 알아차리기도 전에 이미 몸과 마음은 지쳐버렸다는 것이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인정이다. 나도 힘들다고, 나도 지쳤다고, 내가 다 감당할 수 없는 것도 있다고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해소의 첫 발을 내딛게 된다. 많은 이들이 강한 척, 괜찮은 척하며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 깊이 가두곤 한다. 하지만 솔직한 감정의 인식 없이 회복은 불가능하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에 지쳤는지, 무엇이 나를 힘들게 했는지를 들여다보는 것이다. 그것은 스스로를 아끼고 돌보는 첫걸음이다. 단지 쉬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 휴식도 나의 상태를 이해하고 나서야 비로소 효과가 생긴다. 감정을 글로 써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 머릿속에만 맴도는 생각들을 종이에 꺼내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진다. 그 안에는 억울함도 있고 슬픔도 있고 누군가에게 미처 하지 못한 말들도 있을 것이다. 그런 것들을 하나씩 적어 내려가다 보면 감정의 실체가 보이기 시작한다. 그렇게 마음속 응어리가 조금씩 녹아내린다. 또한 나만의 해소 루틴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 어떤 사람은 음악을 들으며 산책을 하고 어떤 사람은 요리를 하거나 그림을 그린다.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나를 위한 시간이라는 점이다. 타인을 위해 사는 삶 속에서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생각보다 큰 위로가 된다. 호흡을 가다듬는 연습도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적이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단순한 행위지만 그것만으로도 우리 몸과 마음은 긴장을 풀기 시작한다. 특히 스트레스로 인해 가슴이 답답하고 머릿속이 복잡할 때 의식적으로 호흡을 조절하면 조금씩 평온을 되찾을 수 있다.
누군가와 대화하는 것도 큰 힘이 된다. 진심으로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한 사람만 있어도 스트레스는 훨씬 덜 외롭고 덜 무섭다. 꼭 해결책이 아니어도 좋다. 그저 누군가가 그래, 많이 힘들었겠다라고 공감해주는 말 한마디에 우리는 위로를 받는다. 때론 그 말 한마디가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만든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선 건강한 루틴도 필요하다. 규칙적인 수면, 균형 잡힌 식사, 적당한 운동은 기본처럼 들리지만 우리가 쉽게 놓치는 요소들이다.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지칠 틈이 적다. 특히 충분한 수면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다. 늦게까지 깨어 불안한 생각에 빠지기보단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편안한 음악을 들으며 잠드는 것이 훨씬 낫다. 자연과의 만남도 치유에 큰 힘이 된다. 바람이 불고 나무가 흔들리고 햇살이 내리쬐는 자연 속에 있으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편안해진다. 산책로를 걸으며 바닷가를 바라보며 혹은 조용한 숲속에서 책 한 권을 읽는 것만으로도 복잡했던 생각들이 정리된다. 자연은 말없이도 우리에게 쉼을 선물한다. 스트레스를 줄이려면 완벽주의도 내려놓아야 한다. 우리는 너무 자주, 너무 많은 것을 해내려 하고 실수나 부족함을 허용하지 않으려 한다. 그러나 인간은 완벽할 수 없다. 실수해도 괜찮고 일이 조금 늦어도 괜찮다. 내 감정을 느끼고 반응하는 것도 나의 권리이자 자연스러운 것이다. 내 삶에서 나를 우선순위에 두는 용기가 필요하다. 늘 타인을 먼저 생각하고 남의 시선을 의식하느라 정작 내 마음은 외면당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삶은 오직 나 하나에게만 주어진 것이다. 타인을 위한 삶 속에 내 마음이 사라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가장 먼저 챙기는 연습을 해야 한다. 작은 기쁨을 찾는 것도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이다. 좋아하는 노래 한 곡, 향긋한 커피 한 잔, 오랜만에 꺼낸 사진첩 속 웃는 얼굴. 그런 사소한 순간들이 쌓이면 마음에 따뜻한 여유가 생긴다. 매일의 피로 속에서 내 마음을 밝히는 작은 등불을 하나씩 켜나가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살아가는 힘이 된다. 스트레스를 무조건 없애야 한다고 생각하지 말자. 스트레스는 우리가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감정이다. 중요한 것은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조절하며 균형을 찾는 것이다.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계기로 만들 수 있다면 그 또한 의미 있는 경험이다. 결국 스트레스를 해소한다는 것은 내 마음을 돌보는 일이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 보상 없어도 나는 나를 위로할 수 있어야 한다. 오늘 하루도 잘 버틴 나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자. 고생했어. 수고 많았어. 오늘도 여기까지 온 너는 정말 잘한 거야. 그 말이 마음을 어루만지고 내일을 조금 더 밝게 만들 것이다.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잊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스트레스 해소의 시작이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모든 과정이 결코 혼자서 이루어질 필요는 없다는 것이다. 사람은 관계 안에서 지치고 또 관계 안에서 회복된다. 혼자 조용히 치유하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손을 내밀고 도움을 구하는 것도 용기다. 나약해서가 아니라 인간이기 때문에 가능한 선택이다. 삶은 언제나 예측할 수 없고 우리는 수없이 많은 선택과 마주친다. 그 과정에서 스트레스는 늘 우리 곁을 따라다닌다. 하지만 기억하자. 스트레스는 나를 무너뜨리는 존재가 아니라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그렇게 생각을 조금 바꾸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진다. 지금 이 순간 숨을 크게 들이쉬어 보자. 그리고 내 마음속에 속삭이자. 괜찮아. 너는 지금도 잘하고 있어. 그 말 한마디가 오늘의 피로를 감싸 안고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감정을 조절하는 연습을 시작할 차례다. 감정이란 참 오묘해서 나도 모르게 올라왔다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사라지곤 한다. 화가 날 때면 금세 말투가 달라지고 서운함이 생기면 표정부터 굳어진다. 우리는 감정의 주인이기보다 종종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이 되어 살아간다. 그렇기에 감정을 조절하는 힘은 우리 삶을 부드럽게 또 단단하게 해주는 내면의 기술이 된다. 감정을 조절한다는 것은 억누르거나 참는 것이 아니다. 감정을 정확히 인식하고 그에 적절하게 반응하는 것이다. 화가 난다고 해서 무작정 소리 지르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화가 났구나 하고 스스로를 알아차리는 것부터 시작된다. 그 순간 감정은 더 이상 폭주하지 않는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여지를 갖게 되는 것이다. 감정의 조절은 연습을 통해 가능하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내 감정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자. 오늘 나는 무엇에 기뻤는가? 무엇이 나를 서운하게 했는가? 감정은 숨겨진 욕구의 신호일 수 있다. 서운함 뒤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분노 뒤엔 공정함을 바라는 마음이 숨어 있다.
그 욕구를 알아주는 것만으로도 감정은 조용히 가라앉는다. 또한 타인의 감정을 내 감정처럼 끌어안지 않는 훈련도 필요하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표정이나 말투에 너무 쉽게 영향을 받는다. 누군가의 기분이 나쁘면 나까지 긴장하게 되고 그 감정에 휩쓸리곤 한다. 그러나 나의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구분하는 것은 감정 조절의 중요한